뭐 아시겠지만은 그런 모델링이나 그래서 그런 데서도 인체 캐릭터 하시는 분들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오히려 저한테도 좀 도움이 됐어요. 보면 투디랑 쓰리디의 차이? 왜곡되는 그 원근감? 이게 머리로만 계산한 거랑 이렇게 실제적으로 렌더링 돼서 모델링 돼서 돌리는 거랑 또 또 다르거든요. 모델링 된 건 더 다르고요. 그 작업하시는 분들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해석. 몸체에서는 여기 보시면 척추 있고 여기 갈비뼈 있잖아요. 그리고 옆에 여기 제일 많이 움직이는 게 이 부분 허리인데 이 부분도 많이 메꾸시면은 가깝게 보여요. 약간 남캐들 같은 경우에도 헤일로나 그런 캐릭터들 보셔도 딱 슈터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근육도 그렇고 여기 되게 많이 움직여요. 앞뒤 옆으로 다 움직이거든요. 이쪽은 좀 비워주시는 게 좋아요. 대신에 배라던가 복부는 요령껏 가려주시는 게.